안녕하세요, 윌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 저희 길드의 길드원이신 Arenaes님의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이라는 스킬을 같이 쓰는 빌드입니다. 눈보라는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하늘에서 운석 같은 게 떨어지는 빌드고요. 어둠의 심판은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향으로 무작위로 장판이 생성돼서 딜을 하는 방식의 스킬입니다. 이런 두 가지 스킬을 트리거 룬을 통해서 한 번에 쓰게 되는 방식입니다. 우선 궁금해하실 사냥 영상을 보고 계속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아레네스님이 직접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핸드폰으로 녹화하셔서 비율이 조금 다른 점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룬 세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눈보라는 진리를 각성해서 쓰고 있고요. 눈보라에 연결된 링크룬으로는 냉기관통 원천, 그리고 발사체 감속, 그리고 원소피해 증폭 근원, 광역효과 근원, 그리고 넘치는 에너지 원천을 쓰고 있고요. 주문 적중 시 주문 발동 트리거룬을 통해서 어둠의 심판 원천을 쓰고 계시고, 광역효과, 원소피해 증폭 조화, 그리고 일격의 원천, 그리고 넘치는 에너지 원천은 같이 연결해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공격 강화 스킬로는 원소 방출 근원을 쓰고 계시고요. 여기에 시간가속 원천, 효과 시간 증가 진리, 그리고 효과 강화, 그리고 효과 시간 감소, 그리고 강화 스킬론 사용 시 토템 발동 트리거룬을 통해서 약화 토템 진리를 쓰고 있고요. 광역 토템 원천과 진보된 기술을 같이 엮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글 스킬로는 냉기갑옷 원천을 자원소모 간폭으로 쓰고 계시고요. 파격의 문장 진리로 각성하셔서 진보된 기술과 자원소모 간폭을 연결해서 쓰고 계시고, 그리고 원소 영역의 문장 진리로 각성하셔서 자원소모 간폭을 연결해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동 스킬로는 순간이동 진리를 각성하셨고 무장해제와 사용 횟수를 연결해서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방패돌격 진리 각성한 것을 통해서 이동기 스킬을 두 개를 하셔갖고 빠른 이동을 하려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격시 버프 발동으로는 공포의 함성을 쓰고 있고요. 지속된 외침과 고요한 외침, 시간 가속, 포식자의 외침, 그리고 효과 강화까지 연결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피격시 버프 발동으로는 불가사의 근원을 쓰고 계시고 효과시간 증가 진리와 시간가속 원천을 연결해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어 상태 이상 발생 시 버프 발동으로는 정의의 함성을 쓰고 계시고 시간가속과 고요한 외침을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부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적으로는 혼돈의 별은 구 티어, 레오와 미라세티의 축복을 섞어서 쓰고 계시고요. 치명도 치명타 피해, 치명타 피해 고정 옵션과 치명도 치명타 피해 변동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카스토르 화평으로는 치명도 치명타 피해 카오스 저항력의 극대화 확률까지 챙기고 있고, 레오의 관용으로는 치명도 치명타 피해 카오스 저항력과 타격 피해 증폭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스토르 기백에는 쌍치명도와 치명타 피해 레전드를 가지고 있고요. 레오의 용서에서는 쌍치명도와 극대화 피해 그리고 타격 피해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스토르 정의에서는 치명도와 극대화 피해, 레전드로 극대화 확률을 가지고 있고요. 레오의 통찰에서는 쌍치명도와 극대화 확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된 부적은 카스토르 백사십 증폭과 레오 그리고 미라세티 이백삼십 증폭을 맞추려고 하는데 지금 레오가 한 칠 정도 부족하네요. 되도록이면 두 개는 이백삼십, 나머지 하나는 백사십 해서 삼 증폭은 꼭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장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기로는 단검을 쓰고 계시고요. 옵션으로는 속도, 번개 피해, 크랩으로 적중도, 그리고 공격 및 주문 피해, 극대화 피해, 장비 치명도, 공격 및 주문 피해, 크랩으로 냉기 피해 이렇게 하고, 레전드로는 우와 두 개가 떴네요. 공격 및 주문 피해 두 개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투구로는 장비 보호막, 그리고 장비 보호막 퍼센트, 그리고 강화 스킬룬 쿨타임 속도, 여기에다가 압도 효과를 크랩을 하셨고요. 그리고 번개 저항력, 원소 저항력, 그리고 강화 스킬룬 효과까지 채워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어깨로는 장비 보호막 퍼센트와 마나, 적중도, 그리고 원소 피해, 크랩으로는 원소 관통, 그리고 카오스 저항력, 크랩으로는 생명력, 그리고 냉기 피해까지 쓰고 계시고요. 갑옷에다가는 보호막 빌드이기 때문에 장비 보호막 플랫과 퍼센트를 가져갔고요. 받는 피해 감폭, 카오스 저항력, 그리고 적중도, 화염 저항력 끼고 있고 크랩으로 생명력과 보호막을 챙겨놨습니다. 레전드로는 생명력 증폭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장갑에서는 시전속도, 그리고 적중시 마나, 그리고 냉기 피해, 그리고 치명도, 시전속도 증폭, 극대화 피해 쓰고 있고요. 크랩으로 시전속도와 원소 피해까지 챙겨 놓으셨습니다. 신발에는 타격 피해와 광역 피해, 그리고 이동속도, 독저항력, 공격 강화 스킬론 효과, 그리고 번개 저항력 끼고 계시고요. 광역 피해를 발사체 피해로 크랩을 하셨고요. 공격 강화 스킬론 효과에서 예리함 효과를 플러스 되는 효과로 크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생명력이랑 처치시 보호막은 서비스로 딱 들어있네요. 레전드로. 그리고 방어를 위해서 방패를 착용하고 계신데요. 우선 장비 보호막 받는 피해 감소, 장비 보호막, 그리고 자원소모 감폭은 치명타 피해로 크랩하셨고, 타격 피해, 원소 피해, 그리고 원소 강통도 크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눈보라 스킬을 쓰기 위해선 요 초월한 트라이아 목걸이가 필수입니다. 크게 비싸지는 아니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입해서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제일 중요한 건 요 눈보라에 관한 이 옵션들인데요. 쿨 타임을 삭제를 해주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쓸 수 있고 마나 소모 감소도 있고 눈보라 생성 범위가 올라가기 때문에 넓은 범위를 눈보라도 가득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로는 제작을 하셨는데 회복 물약 효과와 적중도, 강화 물약 효과, 그리고 마나 물약 쿨 타임 회복 속도, 강화 물약 지속시간, 냉기 저항력을 띄우셨고요. 여기에 크랩으로 강화 물약 지속시간을 지우고 강화 물약 효과를 넣으셨고 강화 물약 효과에다가 플러스로 강화 물약 효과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레전드로 강화 물약 지속시간까지 있고 생명력까지 있으니까 너무 알차게 작업이 돼 있네요. 그리고 반지는 두 개가 유물인데 하나는 기적의 빗물이, 여기에다가는 주문 피해 스킬룬 레벨 십짜리를 꼈고요. 두 번째로 카스토르의 굴절을 꼈습니다. 치명도 때문에 꼈고요. 웬만하면 치명도는 십오를 꼭 맞춰서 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장비는 세팅이 돼 있고 바로 라크리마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라크리마는 레오 쓰고 계시고 한손무기 유물과 장갑과 반지는 희귀를 쓰고 계시고요. 한손무기는 혼란 유발 하말의 추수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장갑은 작업을 해가지고 희귀 장갑을 끼고 계시고, 그리고 반지도 작업을 해서 반지를 하나 끼고 있으십니다. 라크리마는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은 조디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디악의 첫 번째 단계에서는 절벽을 쓰고 계시고요. 주문시 피해에서부터 밑으로 해서 벼랑 끝 전술까지 쓰고 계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조디악에서는 원소 피해부터 해서 건조한 바람 그리고 습기까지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디악에서는 발사체 피해부터 시작해서 탁월한 감각과 황금 사냥꾼을 채우고 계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 조디악에서는 광역 피해와 그리고 공허한 감각 그리고 초월적인 공격까지 쓰고 계십니다. 같은 등급에서는 줄기를 착용하고 계시고 원소 피해에서 원소의 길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노드에서는 무지개를 쓰고 계시고요. 피해에서 현란한 공격, 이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는 필수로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같은 등급에서 번개에서 생명력에서 시작해서 위로 현금, 현상금 사냥꾼으로 해서 집단 방어까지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똑같이 같은 단계 명함에서는 주문시 피해부터 시작해서 세 번째 길로 쭈루룩 와서 투영 강화와 주문 적중시 마나까지 챙겨놨습니다. 그리고 전문화를 잠깐 볼 텐데요. 전문화 일 단계는 강의를 채택하셨고 원소 피해에서 시작해서 아광소까지 찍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강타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문화 진공에서는 원소 피해에서 위로는 광역 피해 증폭, 그리고 우측으로 예리함, 그리고 왼쪽으로는 차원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전문화에서 폭포를 착용하셨는데요. 원소 피해에서 시작해서 원소 피해 십오 퍼센트 증폭까지 끝까지 올려주셨고, 그리고 지능 오십 당 원소 피해 증폭을 찍어주셨고, 우측으로 받는 원소 반사 피해 감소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가서 육 단계에서는 숨결을 찍어 놓으셨고 강화 스킬론 자원 소모에서 왼쪽 초토화까지 찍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같은 단계에서 트라이에서는 방패 장착 시 최대 보호막에서 시작해서 적양가를 통해서 울타리와 미지의 방패를 다 찍어 주셨습니다. 그 다음 칠 단계에서는요, 타격 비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원소 갈등, 그리고 우측으로 사막화까지 찍어 주셨고요. 같은 단계에서 오르테미스에서는 카오스 저항력에서 확실성 그리고 살모사까지 챙겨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같은 단계에서 구더기는 보호막에서 시작해서 지식의 장까지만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에는 아무것도 찍지는 않았고요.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는 가시를 찍으셨고 만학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에서 해서 신성한 제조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조디악은 살펴봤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통해서 잠깐 잠깐 멈춰서 한 번씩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빌드 소개 마지막에 꼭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제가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아레나스님은 상태 이상의 걸기가 타수가 높은 스타일이 유리해서 선택을 하셨다고 합니다. 도끼에 대비해서 광역 범위가 넓고 방패로 생존도 유리해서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시는 빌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첫 번째 장점으로는 광역 범위가 넓고 생존력이 좋다고 합니다. 보호막 베이스가 넘치는 에너지 덕분에 흡수율이 초당 십이 퍼센트가량이고 방패로 인해서 데미지 감소도 거의 풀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마나 소비가 너무 커서 물약 효과를 엄청 챙겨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초보 유저가 하기 적합한 빌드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답변으로는 스펠 빌드가 차근차근 spec up 하기도 좋고 코어템인 목걸이도 굳이 초월이 필수도 아니고 초월 트라이아 목걸이도 천 루비 이하라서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앞으로도 이번 시즌 동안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을 계속 하실지 물어봤는데요. 답변으로는 이번 시즌은 쭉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을 할 예정이라고 하며 마나 회복이 더 챙겨지면 눈보라 단일 스킬에 마나 폭주룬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나 폭주룬을 연결할 경우에 마나 소비가 엄청나기 때문에 마나 회복이 챙겨지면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을 하고 싶은 분에게 하시고 싶은 말이나 꿀팁이 있으신가 여쭤봤는데요. 하시는 말씀이 시작 전에 마나 물약 회복을 최소 초당 사백은 맞추셔야 된다고 합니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마도 아레나스님이 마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상 이번 영상은 눈보라와 어둠의 심판을 쓰는 빌드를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또 다른 빌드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윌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